우리는 지금부터 기본 영어 파트 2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웠는지, 우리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알아야 파트 2에서 어디로 나아갈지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파트 1 수업에서 배웠던 내용을 간략하게 한 페이지로 요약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화면을 일시 정지하시고 각각의 내용들이 다 기억나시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혹시 기억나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다시 파트 1 수업으로 돌아가셔서 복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트 1 수업에서는 문장의 형식의 각 자리에 하나의 단어만 들어간 경우를 봤었습니다. 그러나 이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그랬던 거고요. 오히려 이렇게 쓰는 것이 더 어색합니다. 한 자리에 여러 단어가 들어가는 것이 더 자연스럽고 더 당연합니다. 한 자리에 여러 단어가 들어가서 자리가 길어지는 경우 관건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가 하나의 자리인지 파악하는 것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리와 자리를 끊어가면서 읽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파트 2에서부터 우리는 한 자리에 여러 단어가 들어가서 문장의 각각의 자리가 길어지고 최종적으로는 문장 자체가 길어지는 것을 학습할 겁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문장에 어떤 자리가 길어지는 경우부터 보는 것이 좋을까요? 문장의 중심, 뼈대, 기준은 동사 자리라고 했으니까 동사 자리에 어떤 단어들이 들어가서 길어질 수 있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정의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사물이나 사람의 동작이나 작용을 나타내는 품사입니다. 동작이나 작용이라는 건 어떠한 상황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사의 시제굴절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황이라는 건 결국 시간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시간 개념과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어떤 동사가 의미하는 행위는 여러 가지 다양한 가능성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동사의 시제굴절에서 본 것처럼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래 시제를 표현할 수 있는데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동사가 의미하는 행위는 지금 진행 중일 수도 있고요. 또는 그 행위가 이미 완료되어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같은 행위가 지속적으로 계속 반복되고 있을 수도 있고요.
동사가 의미하는 행위가 진행되고 있음을, 완료되고 있음을 또는 반복되고 있음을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상이라고 하는데 사전적 의미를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은 각 종류의 모양과 태도, 그때그때 나타나는 모양새라는 뜻으로 동사의 행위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과 모양을 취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진행상, 완료상, 반복상, 습관 규칙상이 대표적입니다. 말 그대로 진행상은 동사가 의미하는 행위가 진행되고 있음을, 완료상은 그 행위가 완료되었음을, 반복상은 그 행위가 계속 반복되고 있음을, 습관 규칙상은 그 행위가 습관 규칙적으로 일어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진행상인지 완료상인지 반복상인지 습관 규칙상인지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동사의 시제굴절에서 과거 시제를 나타내기 위해 규칙 동사의 경우 동사 뒤에 ed를 붙이고 미래 시제를 나타내기 위해 will이라는 것을 붙였던 것처럼 어떤 상인지를 표현하는 언어 형태 장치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영어에서 상을 표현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형태는 have pp이고 완료상과 진행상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형태는 be ing 형태이고 진행상과 반복상, 습관 규칙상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형태는 have been ing이고 진행상, 반복상, 습관 규칙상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말한 pp라는 것은 동사의 준동사 굴절에서 나왔었던 과거 분사와 형태가 동일하고요. ing라고 하는 건 동사의 준동사 굴절에서 나왔던 현재 분사와 동일한 형태입니다. 형태와 상이 하나씩 대응이 되면 얼마나 좋으련만 또 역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의 상 의미가 여러 형태를 통해 표현될 수 있으므로 여기서도 역시나 1대1 대응이 성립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상에 대한 내용은 길고 복잡해서 다음 강의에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